여러분 잘 아시는 이 아브라함은 또 이 창세기에 나타난 아브라함의 생애는 수십 가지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그 중에 오늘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보는 땅을, 보이는 땅을 네게 주리라. 여기 보이는 땅, 여러분 이렇게 보면은 눈이 굉장히 사이즈가 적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눈은 몸의 등불이라고 했습니다. 사이즈가 적은 분류지만은 이 눈을 뜨고 못 뜨고 차이가 온 세상이 광명이 되고 암흑의 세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물론 하나님 믿는 사람들은 영의 눈이 밝게 떠 있으면은 또 더 좋은 것을 바라봅니다만은 우리가 육체로서는 이게 눈을 뜨고 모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보게 한 이것은 어떤 육신의 세계만 주는 교훈이 아닙니다. 여기에는 반드시 영적으로 주시는 교훈이 너무너무 많이 이 말씀 가운데 있습니다. 언제 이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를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까? 오늘 세 가지 분류를 우리 참고하면서 여러분에게도 꼭 하나님이 영의 눈을 뜨게 하셔서 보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제 말씀드린 대로 그 하나님이 예비하신 어마어마한 세계가 아브라함에게 있었습니다. 아브라함뿐 아니라 그 자손에게까지도 약속을 했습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사실은 그 좋은 위치에 있으면서도 지금까지 너무 자기의 가정, 자기 위치, 자기 조카, 또 자기 주어진 좁은 지역, 거기에만 눈을 뜨고 많은 세월을 보냈습니다. 하나님께서 더 이상 방치해 두서는 하나님께도 영광이 안 되고 아브라함에게도 유익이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지금 눈에 보고 살았고 노력했고 힘썼던 것 모든 것을 한순간에 싹 물어 돌리고 여기에서 새로 영의 눈을 뜨게 했습니다. 새롭게 보게 했습니다. 새로운 것을 보게 했습니다. 오늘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저와 여러분들이 또 이 TV 시청자 여러분들이 어느 곳 어느 나라 살든지 우리가 오늘 영의 눈을 떠야 됩니다. 영의 눈에 떠지기를 축원합니다.
얼마든지 여러분 앞에 소망과 축복과 미래와 그리고 여러분들의 모든 축복이 태산보다 더 높게 크게 바닷물보다 더 많게 하나님께서 다 예비해 놓으셨는데 우리가 영의 눈을 뜨지 못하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자기가 손으로 노력하고 자기의 소유로 어떤 등기 이전했듯이 가진 것 그것만 자기 소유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께서는 영의 눈을 뜨게 해서 너 보이는 대로, 내가 지금 보고 있는 대로 다 네게 주겠다. 너 자손에게 다 주겠다. 하나님께서 약속했습니다. 영의 눈이 떠졌을 때 이런 역사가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생각해 보면 너무 현실에게만 국한되어 가지고 또 어떤 분은 이미 돌아오지 않는 과거에까지 집념이 돼서 그 귀한 세월을 고민 속에, 절망 속에, 좌절 속에 자기 스스로가 소외된 사람처럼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예비한 것을 보지 못하고 세월을 보낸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창세기 13장 14절 15절 보겠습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아멘. 보이는 땅, 이것이 갑자기 나타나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다 앞에 예비해 놓았는데 지금까지 아브라함은 그것을 보지 못하고 발로 밟고 있는, 그리고 내 품 안에, 내 시야 안에, 내 생각 안에, 집념 안에 그것만을 자기의 삶의 터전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멀리를 바라보는 눈이 뜨여지고 또 나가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신령한 눈이 뜨여지고 소망을 바라보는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신약 교회의 상징으로 요한계시록에 아시아 일곱 교회가 나와 있습니다. 일곱 교회는 여기에 전 세계 교회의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칭찬받은 교회, 책망받은 교회, 칭찬 책망 같이 받은 교회 다 있는데 그 중에 책망받은 교회가 하나 있는데 그 책망받은 두 교회 중에 라오디게아 교회는 무엇을 책망을 받았냐면 영의 눈이 어두웠습니다. 그러니까 저들이 전부 다 오판을 했습니다.
나는 부자라고 착각을 했고, 또 나의 곤고하고 가련하고 가난하고 벌거벗은 수치를 저들이 전혀 감각이 없어지고 스스로가 저들은 영이 어두워서 하나님의 것을 보지 못하는 그러한 장님처럼 영적으로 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권면한 말씀이 여기 끝에 가서 보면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하라. 안약을 사서 영의 눈을 뜨라 하는 권고하신 말씀이 여기 있습니다. 우리 계시록 3장 17절 보겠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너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따라합시다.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그럼 안약도 여러 가지 종류인데 어느 약방에서 어떤 약을 살 것인가, 그것은 물론 말한 것이 아니지요. 여기에 눈을 또 보게 하는 것은 육안을 의미하는 것은 물론 아니고 우리 영적으로 눈을 떠서 보게 하는 것입니다. 여기 안약은 무엇을 말할까요? 여러 가지로 우리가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 중에 하나가 우리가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하나님 성령이 임할 때 우리 영이 그리고 생각이 우리의 언어가 하나님의 영감 속에 신령한 눈이 떠지고 신령한 말이 나오고 신령한 소망이 안겨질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언제 하나님이 보이는 땅을 다 주겠다고 했느냐. 오늘 여러분도 오늘 하나님께서 이 마음을 가지면 그렇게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 두 번째는 심은 것이 있었을 때 하나님이 딱 그 약속을 했어요. 심은 것이 있었을 때. 아브라함이 심은 것이 많고 여러분도 심은 것이 많잖아요. 근데 아브라함이 심은 것 중에 제일 큰 것은 세 가지 있어요. 첫째, 제단을 쌓았습니다. 아브라함의 생애에 가장 그가 축복받은 이유 중에 하나가 항상 그는 어떤 일이 있어도 예배로 승부를 걸었습니다. 따라합시다. 이 한 해 동안 예배로 승부를 걸리라. 예? 예배로 승부를 걸어야 돼요. 어떻게 보면 예배를 주일마다 드리고 또 새벽마다 또 수요일, 금요일 뭐 여러 가지 구역 예배가 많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드리다가 보면 습관적인 것이 될 수도 있고 또 면역성이 생길 수도 있어요. 믿음으로 안 하면. 근데 마냥 그것이 즐거워지고 마냥 그것이 좋아지고 그런 사람은요 굉장히 축복받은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우리 성경 봅시다. 창세기 12장 7절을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이 가는 곳마다 단을 쌓는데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의 산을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이 아브라함이 보세요. 옮기면은 뭐 했어요? 옮기고 나면은 지인들 찾고 또 주택 무슨 뭐 수리하고 리모델링하고 뉴모델링하고 그런 것보다도 참 이 아브라함은 어느 곳에 가든지 먼저 무엇을 했습니까? 단을 쌓았어요. 제단을 쌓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여행을 해도요, 제일 먼저 도착하면 예배 드리는 것부터 해야 돼요. 응? 야, 도착했다. 바닷가 막 가서 막 야구하고는 좋지만 먼저 단을 쌓고 아이들에게도 그것을 심어줘야 돼요. 아이들에게 심어줘야 돼요. 어저께 내가 그 말 했지요. 엄마가 이불을 줬는데 하나는 연보하고 하나는 네가 만들어 쓰라. 바람 불어서 날아갔으면, 응? 자기 연보, 자기 먹을 거 날아갔다고 생각해야지. 응? 연보도 날아갔다고 질질 울고 앉았고. 1불 주고 있으면은 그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요. 아이들에게도 하나님이 먼저냐, 내가 먼저냐, 내 중심으로 사느냐, 하나님 중심으로 사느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도 어떤 일이 손해가 있을 때 먼저 내게 얼마나 손해냐 생각하기보다도 하나님께 손해가 됐느냐, 하나님께 영광이 됐느냐. 만약에 내가 손해가 돼도 하나님께 영광이 됐다면은 축복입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십니다. 절대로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 위해서 손해를 입은 것은요, 절대 손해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역사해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요, 자, 무엇을 심었습니까? 이 아브라함은 화평을 심었어요. 항상 화평을 심었습니다. 자, 오늘 이러한 모든 생활이 이어지는 것도 여러분 영의 눈이 떠지면 자동으로 이렇게 돼요. 영의 눈이 밝으면 마음도 밝아져서 항상 머릿속에 싸움이 싫어지고 화평이 좋아집니다. 어떤 분은 싸우지 않으면 잠을 못 자는 사람, 손이 건질건질하다고 합니다.
요즘에 뉴스를 봐도 싸우는 것이 나오면 막 이제는 보기 싫어요. 꺼버려요. 아예. 딱 꺼버리고 그냥 축구로 딱 들고 해요. 축구 보고 나서 신경질나는 거 없습니다. 내 편이 아니라도 약자에게 박수 해주고 그리고 쏘 시원하고. 예? 골프나 레슬링이나 농구나 배구나 이런 거 보면 마음이 다 트이고 좋아요. 사람은 그냥 서로 죽이려고 서로 짓밟으려고 아무것도 아닌 인간들이 뭐가 그렇게 좋은, 교만하고 높아지는 것을 좋아하고 그런 거 보면 하나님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보이는 대로 주겠다고 한 이유는 그는 평화를 좋아했어요. 아까 말씀대로 그가 정말 조카가 양들이 서로 싸우고 그러다 보니까 목동끼리 싸워도 안 되고 너하고 나하고 싸워도 안 되고 차라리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겠다, 내가 좌하면 나는 우하겠다. 그래서 그 대화를 나누고 헤어졌어요. 다 주고 그냥 혼자 빈몸으로 나갔습니다. 또 조카도 욕심이 많아가지고 삼촌의 후광을 입고 지가 부자가 됐는데 삼촌 생각은 반끔참 안 하고 그 자우를 차지하고 아브라함은 완전히 하루아침에 빈털터리가 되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많은 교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선을 위해서, 화평을 위해서 손해본 사람은요, 하나님이 다 채워주세요. 하나님이 그래서 그때 딱 그것을 떠나고 조카도 배신하고 나갔고 허벌판에 아무런 살 근거도 없는 그런 위치에 있을 때 그때 하나님이 나타났습니다. 내 눈을 동서남북을 바라보라고 했습니다. 그 왜 보라고 하는가? 다 주겠다. 오늘 그런 축복이 여러분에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 아브라함은 선행과 관용을 심었습니다. 그 다 용서해 주세요. 오히려 선을 베풀었습니다. 그래, 세상 사람으로 니 다 먹고 떨어져. 나는 뭐 또 살 길 있겠지. 있겠지가 아니라 그렇게 사는 사람은 100% 보장이 있습니다. 하나님 축복해 주세요. 우리 성경 좀 띄워서, 자, 우리 화평케 하는 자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 말씀하신 거 한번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9절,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아멘. 여기 하나님의 아들이라 부른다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의 특권을 그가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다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입니다. 예수 믿는 모든 사람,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시청자 여러분들, 정말 또 저도 하나님의 아들, 딸 된 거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이것이 여러분 가슴 속에 심어지고 내 가슴 속에 심어진 이후부터는 나는요, 어떤 나라, 어떤 높은, 어떤 권세를 가진 사람도 그 사람에 대해서 기가 죽질 않아요. 여러분 기죽지 마세요. 왜 기가 죽어요? 하나님의 딸이, 권사님 하나님 딸이고, 우리 장로님들 하나님의 아들이고, 우리 성도들 다 하나님의 아들 딸인데, 할렐루야, 얼마나 대견스럽습니까? 항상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나님의 종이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 요 세 가지는요, 가슴 속에 여러분들 막 백골수까지 새기도 하나도 틀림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요 딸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들이기 때문에 언제나 하나님이 책임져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선한 말, 선한 행동에 대해서 우리 창세기 13장 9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보겠습니다. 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리라. 아니, 선택권을 아브라함에게 주었어요. 근데 하나님 사람들은요, 이래도 저래도 하나님의 보장이 있습니다. 선을 베풀고 손해를 보면 더 좋은 일이 또 생기는 거예요. 찰떡을 치면 칠수록 질겨집니다. 비는 올수록 땅이 굳어지고 좋아지는 거예요. 쇠는 연단을 받을수록 강한 쇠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때로는 더 좋게 하기 위해서 연단도 손해보는 일도 어려운 일도 있는 것 같아도 그때마다 중요한 것은 선한 마음을 잊으면 안 됩니다. 선을 베푸는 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갈라디아 6장 7절에 보면요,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따라합시다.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응? 이것은 천지가 없어져도 없어지지 않는 진리입니다. 사실 지금 생각해 보면요, 구약시대 신약시대가 얼마나 세월이 많이 지났어요. 그때 여러분 겨자씨를 심은 것이 지금은 콩이 되고 밭이 되지 않고 겨자씨입니다. 겨자가 열미는 거예요. 그때 포도가 예수님 당시에 포도나무가 지금 수박에 달리는 법이 없습니다. 주님이 오실 때까지 포도나무는 포도가 열리게 되는 것이, 이게 하나님의 질서입니다.
그래서 심는 대로 거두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선을 심은 것을 절대로 헛되지 않습니다. 나는 여러분 자녀들에게 그렇게 늘 전에 몇 번씩 얘기한 적이 있어요. 아이들 데리고 지나가다가 할아버지나 노숙자들이나 할머니나 그 폐품 줘가지고 먹고 살겠다고 허리가 굽은 할머니가 네 아까를 끄고 하는 그런 거 종종 길에서 만나요. 그러면은 여러분 아이들에게 돈을 줘가지고 자, 저 할머니 밥 한 끼 잡수라고, 할머니 가지고 밥 한 끼 사줬어요. 주고 와, 어? 주고 와. 그러면서 그 몇 분만 시켜보세요. 얘는요 항상 선을 행하는 어머니의 아버지에게 교훈이 심어져 가지고 착한 일을 합니다. 악한 일을 안 해요. 선한 것을 작은 것이라도 훈련을 시켜줘요. 그러면 이 아이가 엄청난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아멘, 좋아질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자, 제가 지금 내 눈에 보인 대로 하나 주겠다고 하는 그 이유를, 첫째는 영의 눈이 떠있을 때 그 축복이 있을 거고, 두 번째는 심은 것이 있었을 때 바로 그 일이 금방 착수가 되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믿음의 실천이 있을 때 이루어집니다. 아브라함에게 참 여러분과 내가 본을 받아야 될 것이 뭐냐면, 하나님이 명령했을 때 예, 차차 하겠습니다. 좀 생각해 보고요. 절대 그런 자세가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고향 산천을 떠난다는 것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내가 내 시할 땅으로 가라 한 것이 어느 번지를 지적한 거 아니에요. 응? 그냥 떠나가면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뭐 그런 약속을 했지만은 아브라함은 즉시 지체하지 않고 떠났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이 한 일을 보면 뭐든지 막 즉각적으로 지체하지 않았습니다. 자, 우리 창세기 12장 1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희 고향과 친척과 아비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가라 하는 이 말을 듣자마자 아브라함은 갔어요. 떠나라 했을 때 즉시 떠났습니다. 또 22장 15절에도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그 네 씨가 그 대적의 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준행했다. 즉각 순종했다. 즉각 행동을 개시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여러분과 나에게 성경에 보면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을 듣기만 하고 알기만 하고 간직만 하는 것이 아니라 즉각 그대로 하나님은 원하는 것은 듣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말한 것을 그치는 것이 아니라 즉각 행동으로 개시해야 돼요. 아멘. 아까 뭐라고 했어요? 아들 데리고 가다가 할머니 뭐 있으면 야 할머니 점심 사 먹으라고 빵 하나 사 먹으라고 주고 와 했으니까 해보세요. 또 아이들 데리고 교회에서는 그렇게 말했지만 또 이제 그러지 말고 즉각 하는 것이 큰 열매로 놀라운 기적으로 이어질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이 말씀을 마치면서 하나님께서요, 그렇게 한 아브라함에게 어마어마한 하나님이 축복을 주었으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하세요. 복 줄 때도 내가 복 주고 복 주며, 응? 중국집에 짜장면 더 시키면 뭐라고 해요? 꽃배기라고 하지요? 복 주고 복 주며 이것도 축복의 꽃배기고 보너스라고 할 수 있고, 하나님께서 그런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는데 그냥 줬으면 세계 만민의 복을 다 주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을 빌 때에 아브라함의 복을 주시옵소서 할 정도로 그가 축복받은 모델이 됐습니다. 또 그가 하나님께서 복을 줄 때 어느 정도로 말했나 하면요, 그 말의 부피가 말의 그 분량이 얼마나 큰가 하면은, 자, 하나님이 복의 근원이시잖아요. 하나님 외에 누가 근원이 될 수가 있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도 복을 줄 때 복의 근원이 되게 해주겠다 그랬습니다. 너로 말미암아 너만 복받는 것이 아니라 내 자손만 복받는 것이 아니라 천하 만민들이 다 너로 말미암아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하리라. 이것을 신령한 눈을 떠서 보게 했고, 심은 것을 통해서 누리게 했고, 실천을 통해서 소유하게 하신 이 하나님의 축복이 반드시 여러분에게도 저에게도 모두에게 주어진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짧고 우리 다 같이 짧게 한 1, 2분 동안만 우리 간절히 여러분의 입으로 고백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 번만 크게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눈을 아버지여 보이는 대로 주겠다고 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는 2022년도를 내다보고 우리 하나님의 약속을 저희들이 막 간직하고 이 한 해를 살아가려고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 모두에게 은혜와 복을 내려주시고 저들의 가슴 속에 성령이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저들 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주여 믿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신령한 눈을 뜨게 하시고 다 눈을 뜨고 신령한 눈을 뜨고 주님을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미래를 소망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 약속하신 모든 것 아버지 저희들이 이제 아버지여 심은 것을 거두게 해주시는데 아버지 우리가 악을 심지 않고 선을 심게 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즉시 열심을 품고 행동을 개시하고 실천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러분 두 손을 가슴에 얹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년 벽두입니다. 새초부터 새말까지 역사하시는 우리의 삶의 주가 되시고 주권자가 되시는 하나님, 저들을 도와주옵소서. 오늘 우리 너무나 세상만 바라보고 우리 육신의 삶만 바라보던 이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주여 이 에바다 신령한 눈을 뜨고 앞길이 열리게 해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저들 가슴에 품은 소망이 주님 뜻과 같이 되게 해주시고 이루어 주옵소서. 있어야 안 될 걱정 근심 물리쳐 주시고 외롭과 고독도 물러가게 해주시고 모든 미움 시기 질투도 물러가게 해주시고 인성 육성도 물러가게 해주시고 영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신령한 마음을 주시옵시고 우리가 신령한 눈을 뜨고 신령한 마음을 열고 아버지 앞에 은혜를 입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